럭키는 내 거라서 남한테 쉽게 넘겨주지 않을 거니까.
아니, 사람한테 니꺼 내 거가 어딨나요? 러끼 선배는 당연히 러끼 선배님 거 아닌가요? 물론 제 지분도 어느 정도는 있지만 내 거라고도 하긴 하지만은.
아니야, 럭키는 내 거야.
아니요, 러끼 선배는 러끼 선배님 거예요. 그리고 내 거예요.
응, 어차피 넌 럭키랑 같은 학년 같은 반 아니죠?
응, 그런 걸로 우리 어이 사이를 막을 수는 없지.
응, 그래봤자 럭키 내 옆자리.
응, 2학년 선생님한테 자리 바꿔달라고 말할 거예요.
아무리 들어도 얘네 둘은 여기 있을 애들이 아닌 것 같은데.
그러게, 둘 다 아직 나이를 좀 덜 먹은 것 같긴 해.
내가 보기엔 한 유치원 초등학생 정도?
어이, 거기 이 시점에.
러끼 선배.
사람 쪽팔리게 복도에 다 올리도록 대체 무슨 소리를 대는 거야!
걸.
아니, 선배 그게 아니라.
그러니까 그게.
안 되겠어, 너희들. 둘 다 옥상으로 따라와.
네, 러끼 선배님.
아, 진짜 맨날 이런 식이야, 진짜. 복도에 맨날 시끄럽게 말이야.
러끼 선배님 옥상 간다.
아, 저거 그냥 애들한테 포상 아니야?
에휴, 김럭키 화이팅.